네이버 그 지도상에서는 샛길 같은 게 강을 건너갈 수 있게끔 표시되어 있는데 그 샛길이 없어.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. 한번 찾아봐도 지금 부산광역시에 진입한 것 같은데, 부산 외곽 쪽이라서 아직 그 식당을 갔다가 못 들려서 저기 멀리 보이는 다리까지 걸어가서 식당에 들어가려고 한다. 진짜 부산광역시에 들어온 것 같아. 우후! 여기가 부산광역시 화명 그 지구 같은데 낙동강 옆에 메타세콰이어 나무 같기도 하고, 이런 이 가로수길이 상당히 이쁘게 잘 되어 있다. 부산에 도착해서 지금 부산 외곽, 지금 부산에 도착해서 돼지국밥 한 그릇 먹고 지금 구포 쪽으로 오늘 묵을 구포 쪽으로 가고 있다. 숲길이 잘 조성되어 있어서 여기도 참. 자, 오늘 국토종주 마지막 저녁 만찬이다, 만찬. 맛있게 먹자.